손기정 선생님과
그러니까 뭐 감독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해주시고 어, 다른 스태프분들이나 제작진에서 어, 손기정 선생님이랑 너무 비슷하다.
음. 음.
예. 그러니까 진짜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예, 사진으로 봤을 때 어, 선생님께서 저처럼 얼굴이 좀 크신가? 뭐 그런 생각도 들었었고 좀 <laughs> 어, 그러면서 그러면서 마음이 먼저 가니까 왠지 닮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
맞아요.
그리고 저희 할아버지랑 고향이 또 비슷하셔서 손기정 선생님께서 뭐 그런 거라도 기대면서 계속 어, 손기정 선생님을 생각을 하면서 어, 작업에 임했던 것 같아요.
외향적인 것도 외향적인 건데 참 희한하게 생각을 같이 하려고 하고 그러면 또 닮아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
네, 그런 거.
네. 임시완 씨는 어땠나요? 서윤복 선수와 싱크로율.
네, <clears throat> 저는 그러니까 외적으로서 싱크로 싱크로율은 어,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 못할지언정 저는 지언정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적어도 제가 이 마라톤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.
네, 뭡니까? 아, 그쵸.
그러니까 영적으로는 아주 싱크로율이 높지 않을 높지 않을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맞아요. 지금 선생님도 굉장히 기뻐하실 것 같아요. 예. 자.